네, 안녕하세요. 세 번째 망치 첫 번째 발표 맡게 된 주니어보드 이십삼 기 에이 김재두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앞에 다섯 개의 초등학교 보이시나요? 이 다섯 개의 초등학교는 제가 실제로 다 다녔던 학교입니다. 초등학교 육 년 내내 저는 전학생 신분이었어요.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더 만남과 이별에 익숙해지고, 만남이 있으면은 헤어짐이 있고 헤어짐이 있으면은 잊혀짐이 있다는 것을 조금 어린 나이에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별에 조금씩 더 익숙해져 갈 때쯤에 저는 엄마에게 이런 말을 듣게 돼요. 재두야, 이제 더 이상 전학 가지 않아도 돼. 저는 이 전학을 가지 않아도 된다는 게 저한테 무슨 의미가 있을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그랬더니 그거는 다시 헤어지지 않아도 되는 친구들을 의미하는 거였더라고요. 의도치 않게 어린 시절부터 친구들 간의 이별을 반복해서 경험한, 경험해온 저한테는 굉장히 큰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렇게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그 친했던 친구들이 다 같이 근처 중학교로 진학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저는 거기서 정말 행복한 중학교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여기 보이는 저곳이 바로 제가 다녔던 중학교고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이백사 동 우리 집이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는 이렇게 경석이네 집이 있었는데요. 매일매일 경석이네 집에 놀러를 갔습니다. 학교를 갔다가 그냥 집에 돌아오는 일이 없이 친구들끼리 다 모여서 경석이네 집에 가서 매일매일 그렇게 놀았어요. 이게 그 당시 경석이와 저와의, 저의 <laughs> 모습이에요. 자주 가던 피씨방에서 찍은 하두리 캠인데 그 당시 저희는 피씨방도 되게 자주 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렇게 중학교 삼 년을 보내면서 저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졌고 친구들 간의 관계도 되게 깊어졌어요. 그리고 어느새 고등학교를 진학해야 되는 시기가 다가왔죠. 저는 어떻게 보면 일생에서 가장 오랜 시간을 함께 보낸 친구들과 헤어지는 게 너무 두려웠어요. 어떻게 보면 어린 시절 반복된 이별을 통해서 이별이 뭔지, 그리고 그렇게 가다가 잊혀지는 게 뭔지 남들보다 조금 더 잘 알아서 더 두려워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아무도 가고 싶지 않아 하는 학교를 나와 내 친구들이 다 일지망에 적는다면 나와 내 친구들은 무조건 같은 학교에 진학하게 되겠구나. 그래서 정말로 인기 없는 고등학교를 하나 찾았어요. 그게 바로 이 고등학교입니다. 이 고등학교는 낙생고등학교인데요. 판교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분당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고등학교예요. 진학률도 제일 좋고요. 하지만 제가 고등학교를 진학했던 십일 년 전에는 그 비평준화 시기에 꼴찌, 꼴통학교라는 이미지가 강하게 남아있었고 판교 개발 전이라서 교통도 굉장히 불편했어요. 그래서 거의 모든 학생들이 십칠 지망에 적는 그런 학교였습니다. 남학생들에게는 가장 가고 싶지 않은 학교였어요. 그래도 여학생들한테는 가장 가고 싶지 않은 학교는 아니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 지역에서 유일한 여자고등학교인 영동여자고등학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이 낙생고등학교가 걸리면 그래도 울진 않는데 영동여자고등학교 걸리면 그렇게 서럽게 울던 제 친구들의 모습이 똑똑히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낙생고등학교를 가자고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설득하기 시작했어요. 고등학교 다 똑같다. 어딜 가든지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지 어떤 고등학교를 가는지보다는 우리가 다 같이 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그리고 교통 불편한 것만 조금 참으면 우리는 헤어지지 않을 수 있다. 근데 이 과정은 제가 단순히 친구만 설득하면 되는 과정이 아니라 친구가 또 그 부모님을 설득해야 되는 굉장히 <laughs> 험난한 과정이었어요. 어쨌든 이 험난한 과정을 다 극복을 하고 저는 오십 명의 친구들을 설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고등학교를 진학하고 나니까 낙생고등학교를 일지망에 적은 학생들은 청솔중학교 출신밖에 없는 거예요. 그 숫자도 당연히 청솔중학교 애들이 훨씬 많았겠죠. 그래서 제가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그 덕분에 저는 낙생고등학교 학생회장을 하게 됩니다. <laughs> 이쯤 되면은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해요. 저한테 있어서 이 친구라는 의미가 무엇인지. 어떻게 보면은 저 친구는 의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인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친구는 정말 좋아하는데 의리라는 말은 개인적으로 싫어합니다. 의리라는 말에는 어느 정도 강요라는 뉘앙스가 담겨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진정한 친구의 의미는 아무런 조건 없이, 아무런 이유 없이 그저 그냥 내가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저 같이 있는 것이 즐겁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사람이 저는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그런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즐거움이 가장 좋습니다. 이 친구에 대한 생각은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도 멈추지가 않아서 그냥 있어도 재밌는 친구들, 제가 아는 친구들 다 모아서 함께 놀면 얼마나 더 즐거울까를 생각했어요. 그리고 국리 끝에 두 번의 파티를 기획했습니다. 이게 첫 번째 파티의 포스터고요. 이게 두 번째 파티의 포스터입니다. 이 년에 걸쳐서 두 번의 파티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 B 파티의 B는 뭐 매번 의미가 조금 달라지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분당 파티라는 뜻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건 행사 당일날의 그 모습입니다.
그 밴드를 하는 친구들은 와서 무료로 밴드 공연을 했고, 디제이 하는 친구들은 와서 디제이 공연을 했고, 한 다리만 건너면 아는 친구들 이백 명가량이 모여서 이렇게 파티를 했어요. 이 파티 덕분에 저는 제 친구의 친구와 친구가 될 수 있었고, 제 친구의 친구는 또 다른 친구의 친구와 또 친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저는 이렇게 주변 사람들 연결시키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 덕분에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 사이에 구분이 별로 없습니다. 이것은 제가 기획단, 그 파티 기획단의 모습인데요. 이 기획단에서도 초등학교 친구, 중학교 친구, 고등학교 친구들이 다들 골고루 섞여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 두 명은 같은 학교를 다닌 적도 없는데 친구들이 하도 겹치다 보니까 제일 친한 친구들 중에 한 명이 됐습니다. 이렇게 재밌었던 비파티를, 마지막 비파티를 한 지도 벌써 삼 년이 지났어요. 삼 년이 지나고 이거는 얼마 전에 신년회 한다고 오랜만에 또 친구들 모여가지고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 나이를 한두 살 먹게 되고 세월이 흘러가면서 친구를 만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이 되어버렸어요. 그래도 친구들과 함께했던 그 소중한 기억들은 여전히 제 가슴속에 남아서 제가 살아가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쯤 돼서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가슴속에 친구들은 다 잘 계신가요? 여기까지 <laughs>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